내 인생을 역전시켜줄 회심의 역작 Time to Die. 예산 문제로 좌초되었던 프로젝트는 기적적으로 살아날 수 있었는데 바로 현대해상 다이렉트 PPL 덕분.
아유, 수고 많으십니다. 아유, 수고 많으십니다. 안녕하세요, 감독님. 저 PPL 담당자 한지은이라고 합니다.
그때까진 모든 것이 좋았다.
지은님, 예. 오케이! 분위기 감당의 특수효과 좀 넣어봐.
여기 이 장면, 여기 PPL 넣기 딱인 것 같은데. 저희가 마침 현대해상 다이렉트 주택화재보험이 있거든요. 인증서 없어도 24시간 가입이 가능하거든요.
아니, 그래도 지금 이 상황에 그게 말이 됩니까?
아유, 그럼요. 저희는 빠르고 든든하게 가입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가족들도 표정이 어두울 필요가 없어요. 감독님 빠들빠들한 감정선 좋아요. 내 TV 쪽으로 조금만 더 옆으로. 그렇죠.
그렇게 현대해상 다이렉트와 나의 영화는 다이렉트하게 시작되었다.
아, 지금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아주 감독님, 저희 다이렉트 자동차 보험의 다양한 할인을 알릴 방법이 없어서요. 그리고 커넥티드카 할인 특약은 업계 유일이거든요.
아, 그렇다고 이 상황에 지금 PPL이 말이 됩니까?
아, 그럼 이건 어때요? 확 달려든 좀비가 커넥티드카 할인 특약 이라고 하면 자연스러울 것 같은데요. 어떠세요? 감독님 잠깐만요. 저기 버스 광고만 봐도 알겠지만 현대해상에는 대한민국 신생아 2명 중 1명이 가입한 good and good 어린이 종합보험도 있거든요.
아니, 그럼 뭐 글자만 봐도 좀비들이 놀라서 막 도망가게 그렇게 할까요?
어머, 완전 good idea. 감독님 so genius. 빨리 가자, 빨리. 와, 여기가 스쿨존이구나.
아, 그죠? 스쿨존은 특별히 조심해야 되니까 운전자 보험 가입 장면 하나 다이렉트하게 추가하고 가죠.
자동차 사고 발급 부담 없이 환하게 웃는 감정선 잘 잡아주실 거죠? 어머, 이렇게 빠듯빠듯한 감정선 너무 좋아요. 그쵸 그쵸.
이럴 거면 Time to Die가 아니라 Time to Direct가 낫겠네.
진짜네. 감독님, 이참에 제목을 Time to Direct로 갈까요? 감독님 진짜 천재세요. 여러분, 이번에 제목이
그렇게 나의 Time to Die는 Time to Direct가 되었다.
빠르고 든든한 현대해상의 다양한 보험을 다이렉트로. 현대해상 다이렉트.